안녕하세요. 선입니다. 오늘은 한국어 인사에 대해서 공부해요. 아침에 친구를 만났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점심에 친구를 만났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녁에 친구를 만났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국어에서 아침, 점심, 저녁 모두 안녕하세요 인사해요. 친구가 저를 도와주었어요. 어떻게 인사해요? 감사합니다. 아니에요. 고맙습니다. 아니에요. 다시 연습해요. 고맙습니다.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아니에요. 제가 친구에게 잘못을 했어요. 실수를 했어요. 어떻게 말해요? 미안합니다. 괜찮아요. 죄송합니다. 괜찮아요. 다시 연습해요. 미안합니다. 괜찮아요. 죄송합니다. 괜찮아요. 친구하고 오늘 만났어요. 같이 영화를 봤어요. 친구는 집에 돌아가요. 저도 집에 돌아가요. 어떻게 인사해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다시 연습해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제가 친구 집에 놀러 갔어요. 같이 저녁을 먹었어요. 저는 이제 집에 돌아가요. 어떻게 인사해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가세요. 다시 연습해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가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공부해요. 감사합니다.